안녕하세요. 이월입니다. 오늘은 궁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궁합은 친구와의 궁합, 부모와의 궁합이 아닌 이성과의 궁합만을 이야기합니다. 궁합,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생연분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 말이 잘 통하고 모든 것이 다 잘 맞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천생연분은 서로의 다름이 있는 궁합입니다. 사주에서의 궁합을 살펴보면 측은지심의 마음을 으뜸이라 이야기합니다. 서로를 가엽게 여겨서 도움 주는 것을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천생연분 궁합의 다섯 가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갑기합. 나무 일간과 작은 땅의 일간은 합입니다. 나무는 능히 땅을 쥐어잡고 괴롭힐 수 있지만 이 나무는 작은 땅을 보면 측은지심이 들어서 오히려 더 보살핀다는 합입니다. 두 번째, 을경합. 꽃 일간과 커다란 금의 일간의 합입니다. 경금 도끼는 능히 나무를 벱니다. 하지만 작은 꽃을 보면 너무 가여워서 보디가드 역할을 합니다. 측은지심의 마음입니다. 태양일간과 작은 금의 일간은 합입니다. 커다란 태양은 능히 큰 쇠를 녹이지만 작은 보석을 보면 가여워서 녹이지를 못하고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작은 촛불의 일간과 커다란 바다의 일간은 합입니다. 커다란 바다는 커다란 불을 제압하지만 작은 촛불은 꺼질까봐 스스로의 힘을 제어합니다. 무계합. 커다란 땅의 일간과 작은 물의 일간은 합입니다. 커다란 땅은 커다란 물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지만 작은 물은 덮어버리면 없어지기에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이해해 줍니다. 여러 상담을 통해서 통계로 살펴보면 천생연분의 궁합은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입니다. 아주 만나기 힘든 궁합성이고 처음부터 잘 맞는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후에 서로 잘 맞춰가서 서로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궁합이기도 합니다. 천생연분 궁합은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궁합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월이었습니다.